그대로 뒤를 돌아서 준비. 얼굴 어깨 가슴 넣고 배 앞에 있는 해먹 잡아 오른쪽 쳐다보고 거울까지 올게요. 좋아요. X 위로 손 넣었으면 점프 배꼽까지 내려줄 거예요. 그쵸, 좋아요. 저희 오른쪽 보면서 왔으니까 오른다리 비둘기 갈게요. 두 다리 여러 매달려. 오케이. 오른다리 무릎 쭉 펼 때 왼발 고다미 양손 높게 잡으러 가죠. 그쵸? 오른발 비둘기 올라갔어요. 그쵸? 바로 한 손에 한 해먹씩 붙잡아 오른쪽에 붙어 주시면 되고, 왼다리 풀죠. 그쵸? 다시 거울 바라보고 왼손 뒤에서 앞으로 돌려 오른 어깨 얹었어요. 좋아요. 오른쪽에 계속 붙고 오른 어깨에 있는 거 바닥으로 던져. 그쵸? 다가 다시 제대로 세워주시면 됩니다. 왼손 돌려 감을까요? 높게. 그쵸? 그대로 힙킥 팔을 펴서 매달렸다가 오른손 놓고 다시 한번 돌려잡죠. 그쵸? 손 땅이 아니라 조금 옆에 창문 쪽으로 보내주면서 천천히 오른 무릎 펴, 왼다리 구부려. 그쵸? 저희 오른발 포인할 수 있어요. 그치? 턱 들어서 멀리 바라보며 셋. 좋아요. 둘. 좋아요. 손 절대 안 내려오게. 하나. 다시 천장 바라보며 팔 슬슬슬슬슬슬슬슬슬슬슬 내려주고. 그치? 양손 왼쪽 잡은 다음 바닥으로 발만 톡 풀어주시면 돼요. 그죠?
네.
잘하셨어요.